네, 안녕하세요. 유프로입니다. 네, 해당 차트 리플입니다. 오늘 날짜 11월 10일. 현재 리플이 되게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거 알려드리고자 좀 방송 켰고요. 여기 보시면 이 검은색 선이 365일선이에요. 네, 여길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365일선이 되게 중요해요. 코인 시장은 폐장 시간이 없어요. 폐장 시간이 없다 보니까 24시 365일이잖아요. 365일. 그렇다 보니까 이 이평선, 이 365일 이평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를 지금 현재 지지를 해주고 있다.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고 반등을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많이 사놔야 돼요. 이 지금 현재 가격이 3,600원이거든요. 현재 3,600원, 3,684원 정도. 오늘 기준으로 3,600, 그러니까 4,000원 밑에서는 최대한 많이 사야 돼요. 왜냐면은 이 박스 구간, 여기가 지금 박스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매물대. 이제 매물대가 잡혔어요. 매물대가 잡혀 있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그러니까 이 365일선을 이탈만 안 한다면은 가장 좋은 가격대예요. 현재가. 이미 못 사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게 너무 높게 사신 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좀 물타기를 해놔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그림이 이제 ETF가 있다 보니까, ETF가 있어요. 이제 ETF가 있다 보니까 ETF가 이번 달 안으로 리플이 발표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금액대는 이제 안 올 수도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리플이 이렇게까지는 떨어지진 않습니다. 여기 금액대. 이때는 SEC 뭐 법적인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죠. 이때는 이제 ETF 이야기도 안 나왔었고, 근데 지금은 이제 리플은 이제 저가가 여기에요. 이 구간이 저가다. 저가. 그래서 우리가 여기 가장 중요한 여기 5,000원을 이번에 넘어주게 된다면은 엄청 끝까지 어디, 그러니까 천장이 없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이 5,000원 라인을 넘겨준다면은 저항대가 없어요. 현재 저항대가 없다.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올릴지 모른다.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봐도 간단해요. 비트코인이 1억을 넘냐 못 넘냐였는데 1억을 넘으니까 1억 6천만 원까지 한 달도 안 걸렸어요. 한 달도 안 걸렸습니다. 맨날 올랐습니다. 왜냐? 저항이 없으니까. 계속 매수가 들어오는 거예요. 계속. 계속 들어오다. 특히 지금 리플 ETF. 리플에 대한 호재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기관, 세력, 개인들까지 모두가 리플을 보고 있어요. 리플 ETF를. 그러니까 지금 구간이 굉장히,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121선인데, 이 초록색 선이 121선인데 여기만 넘겨줘도 강한 반등이 나옵니다. 강한 상승이 나옵니다. 이 이평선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RSI 보면은 위로 틀고 있어요. 위로 올리고 있는데 딱 위로 그대로 올릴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그림으로 갈 것 같아요. 이런 그림으로 이렇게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호재가 너무 크다. 그래서 물론 이게 호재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세력에서 좀 흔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세력에서 흔든다고 절대 이 선만 안 깨진다면 이 선 3,100원 선, 뭐 2,900원 라인이에요. 3,100원에서 2,900원 이 매물대 여기만 안 깨진다면은 계속 쭉 들고 가도 된다. 되고 지금이라도 리플 없는 분들은 사도 되는 금액이에요. 충분히 된다. 오래 보실 거니까 좀 사도 되시니까 들어가셔도 됩니다. 낮아요. 여기 지금 매물대 굉장히 두텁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라도 리플 말고도 나는 혹시 다른 코인도 궁금하다, 다른 알트코인 괜찮은 거 없냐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이제 010-8332-6659 여기로 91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제가 엄청난 코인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이게 그 이더리움으로 <clears throat> 도미넌스가 넘어올 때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이더리움으로 넘어올 때, 이 도미넌스가 넘어올 때마다 항상 바로 쌌던 코인이 있어요. 이게 거의 그냥 맨날 그랬어요. 그 코인을 알려드릴 거니까 010-8332-6659 여기로 91. 네.
구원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해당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저번에 안내드린 플로키 코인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번 코인은 밈코인은 아니고 그 도미넌스 관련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꼭 문자 주신 분들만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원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뒤에 그리고 제가 또 간략하게 좋은 코인 그냥 무료로 안내 드릴 거니까 뒤에 영상도 봐주세요. 자, 이 차트 보이시죠? 크로노스 코인입니다. 거래량이 바닥에서 터지면서 횡보하거나 누르는 전형적인 세력이 긁어 모으는 패턴이고요. 바로 그 뒤에 폭발적인 거래량으로 단 두 달 만에 631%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당시에 시장 참여자 대부분이 일시적인 거래량이다 라며 지나쳤지만 이후 기사가 대형 세력이 매집을 했다. 트럼프 재단과 테크놀로지 그룹, 크립토닷컴의 크로노스 코인 대량 매입 그리고 플랫폼 활용 계획이 같이 발표가 됨으로써 세력과 트럼프 재단의 합작이다라는 찌라시도 떠돌았어요. 제가 안내드릴 코인은 바로 이 코인입니다. 바닥의 거래량을 보면 전형적인 매집 패턴이 거의 복사 붙여넣기 수준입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의도된 재현이다라고 무방할 정도이고 이 코인 또한 트럼프 재단에서 지분율까지 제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해당 코인은 최근 역대 최고 수준의 거래량까지 터졌지만 시장의 주목은 리플과 이더리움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아무도 관심을 못 갖고 있어요. 이미 세력들이 올해에만 세 번의 대형 매집으로 매집의 마무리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선 이런 말이 있죠. 거래량은 못 속인다. 지금 이 거래량을 봤을 때 대시세가 분출할 자리다 라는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지금 잡는 자리가 인생 최대 저점이다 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딱 200만원 정도만 사놔도 일봉 전고점까지만 올라도 2400% 정도로 약 200만원이 5천만원까지는 만들 수 있으니까 꼭 조금이라도 사둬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종목 라이브 할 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따라오고 제가 답안지를 아예 알려드리니까 수익 보시고 저한테 감사하다고도 말씀도 항상 주시는데 라이브 말고 제가 라이브 끝나자마자 올리는 영상을 좀 뒤늦게 보시는 분들이나 일 때문에 못 보시거나 바쁘셔가지고 못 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 개인 번호 위에 띄워드릴 거니까 010-8332-6659 이 번호로 여기로 매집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세력들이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고 트럼프 재단까지도 사 모으고 있는 듯한 수익을 2500%까지 볼 수 있는 위코인 이상한 번호 말고 위에 010-8332-6659 이쪽으로 매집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코인 알려드리고 하는 게 대가성 없이 유튜브 채널 확장 때문인 거니까 꼭 좋아요랑 구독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알찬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프로였습니다.